아니에요. 얘네 위에 있어요. 우리가 아래 가면 돼요. 네. 여기 갈림길 치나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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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래쪽 일단 신발 쓰고 좀 와봐요. 옵차하고. 예. Heal up 좀 더 해야 돼요. Heal up 좀 더 해야 돼. 위치 잡고, 위치 잡고. 아직 카빙 준비 아직 안 됐어요. 대기 대기. 앞라인 쪽으로 볼게요. 앞라인 쪽 들어온 인페르날 3, 2, 1 지금. 한번 빠져야 돼. 한번 빠져야 돼요. 정에서 heal up하고 들어온 애들한테 Q 날려주고 화법이요. 다음 몇 초? 딜로 5초 뒤에 볼게요. 5초 뒤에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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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보죠. T, T, 3, 2, 1 지금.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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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 좀 더 비벼. 좀 더 비벼. 들어와서 좀 더 비벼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딜러들 들어와. W 잡아, W. 오케이. 다음은 M이야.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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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. 다음 5초죠, 5초. 3, 2, 1. Healer 쪽에, healer 쪽에. 지금, 지금. 다음 Z. Chasing 할게요, 이거. 다 죽어버려라, 이 자식들아. 네. 아래 제가 chasing함.